안녕하세요. 국민트럭매매상사입니다. 자, 한번 둘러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슈퍼캡이고요. 포터 19년에 10만 킬로 탔고 오토 차량입니다. 요거는 요소수 전 모델입니다. 요거. 자, 요 차는 앞에 3박자 사고가 있는 차입니다. 그렇다고 프레임이라든지 요런 거는 먹지 않았고요. 자, 한번 둘러보세요. 오, 타이어 상태 좋네요. 한 8, 90%, 아니다, 한 7, 80%라고 하죠. 뭐, 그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 편마무 지는 거 없고요. 보자, 제조 연도가 21년도 셋째 주 생산되는 타이어네요. 자, 이게 역강 걸려가지고 지금 자, 하체 부식도 일절 없네요. 요거는 대구에서 운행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라든지 깨끗하죠. 지금 다른 지방에는 눈이 많이 와서 난리라던데 염화칼슘 전혀 안 띄는 차입니다. 이 차는. 자, 후륜 타이어도 60, 70% 이상 남아있고요. 넥센 타이어, 요 차는 타이어 연도는 18년도 46째 주에 생산되는 타이어입니다. 이거. 자, 적점. 자, 적점도 깨끗합니다. 이거. 아, 여기서 관리를 했는 차량 모양입니다. 여기. 그래, 자기 상호 알리려고 세븐카라는 데서 했네요. 자, 후방 감지기 달려 있고요. 자, 적점 역시도 깨끗하네요. 자, 타이어 동일 패턴의 타이어 다 꼽혀가 있고요. 자, 하체 부식 전혀 없네요. 자, 조수석 트림, 아, 요런데 기스는 조금 있는데 뭐 파손 여부는 전혀 안 보이고요. 소음 나고 그런 부분도 없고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자, 뒤쪽에 아이고, 소화기도 다 이어 놓으셨구나. 자, 자키 다 있고요. 자, 유로6 엔진이죠. 인젝터에 기름 새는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체인 케이스에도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벨트 상태도 괜찮네요. 자, 라지에다도 당연히 물 새는 부분 없습니다. 요거는 또 하체 리뷰 때 제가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엔진 부분에 특히 흠잡을 게 없네요, 보니까. 자, 콘솔 안에도 깨끗하고요. 자, 센터 콘솔도 깨끗합니다.
자, 썬팅 다 돼가 있고요. 여기 보통 일반적으로 수리를 하면은 좀 싼 맛에 하는데 이건 정말 수리가 잘 돼가 있네요. 예, 3박자 사고인데도 수리가 잘 돼가 있습니다. 그리 우리 경상도 말로 야매로 했는 그런 업체는 아닌 듯 합니다. 수리 잘 돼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리모컨 키 있고요. 야, 리모컨 키 케이스도. 자, 운전석 에어백 달려 있고요.
새 차보다 어려운
사이드미러 접이 달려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인증 중고차로 기다리지 않는 확인하세요.
블랙박스, 네, 달려 있고요. 내비게이션 달려가 있고요.
엄격한 검사, 관리까지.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네, 오디오 다 달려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 한번 돌려봐 드려야 되죠. 겨울철에요, 이 에어컨 스위치 한 번씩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이대로 타시다가 여름 돼가지고 에어컨 스위치 돌리면 에어컨 콤프 고장 많이 납니다. 이거 저도 경유차를 타지만은 이 앞에 전면 유리창으로 하면 자동으로 에어컨 콤프가 붙거든요. 꼭 한 번씩 콤프를 돌려 주십시오. 안에 냉동기 오일이 돌아가지고 회전을 해줘야 고장이 안 납니다. 이건 진짜 하나의 팁이에요. 저는 그런 식으로 틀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전면 유리로 해가지고. 그리고 성에 전면 여기 성에 제거한다 하죠. 성에 제거를 하면서는 자동으로 에어컨 콤프를 돌리거든요. 꼭 한 번씩 돌려주십시오. 콤프레서도 움직여줘야 됩니다. 사람도 가만히 냅두면 병 오듯이 자꾸 움직여야 되는데 차도 똑같아요. 콤프레서 겨울이라고 히팅만 해가지고 에어컨 스위치 끈 다음에 이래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전면 성에 제거로 하면 자동으로 콤프 붙기 때문에 꼭 한 번씩 해주십시오. 예, 그러면은 콤프레서가 고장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고장 확률이. 자, 변속 충격, 네, 없고요. 네. 자, 출력, 네, 출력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자, 10만 7천 킬로 탔네요. 네. 자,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정상 작동 되고요. 미러 열선도 정상 작동됩니다. 요놈은 오토라이트 기능도 달려 있습니다. 자, 시트도 깨끗하고요. 트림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페어 타이어 그대로 장착되어 있어서 새거나 다름없고요. 아이고 아까워라. 자, 타이어 상태 한 60% 70% 이상 남아있습니다. 반대편에 동일 패턴에 넥센 타이어 꼽혀 있네요. 자, 판스프링 깨끗해요. 이 차는 제가 볼 때는 하체 작업을 싹 한번 하셨어요. 쇼바, 판스프링, 어셈블리로 다 교환해 놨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 보시면 홀로그램 마크가 다 여기 있거든요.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판스프링, 예, 상태 괜찮고요. 뒤쪽에 기름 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예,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와, 많이 춥습니다. 뒷대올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조인트라든지 이런 부분도, 예, 녹 올라오고 이런 부분 없고요. 보시다시피 이 차는 대구에서 운행했는 듯 합니다. 뭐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부식이 없네요. 보니까 배기구 상태도 그렇고. 아니 뭐 때문에 이걸 다 교환해 놨습니다. 지금 보면은 배기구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교환대가 있습니다. 수리를 너무 잘해가 하셨네요, 진짜. 자, 오토미션에 오일 새는 부분 전혀 안 보입니다. 깨끗해요. 자, 엔진오일 역시도, 예, 기름 새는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야, 진짜 관리 잘하셔가 타셨네. 기름 새는 거 없고요. 라디에이터 역시도, 예, 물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전륜 타이어 한 60% 70% 이상 남아있습니다. 한 23만 킬로는 충분히 더 타실 듯 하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예, 브레이크 패드도 한 5, 60% 이상 남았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차는 나가셔서 엔진 오일만 한번 교환해서 타시면 될 듯 합니다. 엔진 오일만. 예. 자, 오, 전반적으로 하체도 뭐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안 보이고 있네요. 자, 하체 소리 날 만한 게 활대링크라든지 엔드, 토션바, 그 다음 뭐 lower arm 장치 이런 부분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에어백 센서 달려있고요. ABS 모듈 달려있고. 아, 여기 보시면은 앞에 전판넬 수리는 한번 작업을 하셨네요. 예, 표시 아시죠? 그나마 이 검은색으로 이래 라카라도 이래 좀 뿌려 놔줬네요.
자, 이 차는 앞에 전판넬 작업은 한번 했는 차네요, 보니까. 예. 그렇다고 이 프레임까지는 먹었는 차는 아닙니다. 단순히 앞에 범퍼 때리면서 레일 갈고 이 전판넬까지 작업을 했는 차입니다, 이 차는. 자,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중고차요, 정말 하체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진짜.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